네, 저는 김봉재입니다. 온웨이즈의 대표이사고요. 온웨이즈는 인플루언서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. 그리고 이제 다른 잡으로는 제가 세종사이버대학교 콘텐츠 창작학부 유튜버학과 겸임교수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의 지식 수준을 좀 더 넓히기 위해 중앙대 신문방송대학원 석사 과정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엠씨엔 쪽 사업이나 이쪽 디지털 콘텐츠는 오래 한 경험이 있어서 각종 평가위원이나 심사위원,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아들이 있는데, 다섯 살 아들이 있는데 아내가 지금 둘째를 임신 중입니다. 그래서 두 아이의 아빠로도 또 활동? 활동하면 이상하죠? 활동 어쨌든 할 것 같습니다. 네, 미팅을 마치고 이제 사무실에 왔습니다. 마스크를 쓰고 사무실에 올라가서 직원들 좀 보고 편집도 하고 하겠습니다. 네, 사무실에 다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브이로그 촬영하고 있어. 네, 지금 오랜만에 사무실에 들어왔습니다. 은주, 나 반가워?
네, 완전 반갑습니다.
아, 완전 반가워? 어, 그래? 반가운 표정이 아닌데. 편집으로 힘써주시는 피디님이 또 앉아서 편집을 하고 계시군요. 저도 오늘은 편집을 좀 많이 하려고 합니다. 진짜 오랜만에 편집하는 것 같아요. 열심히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디님이 고생하고 계셔서 피디님과 같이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어요. 고생이 많아? 네, 웃음으로 그냥 넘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일주일 중에서 또 교수가 되는 날입니다. 아, 일주일에 한 번은 제가 세종사이버대학교 겸임교수로 있는데, 아, 말 그대로 사이버대학교라서 온라인으로 그 영상 제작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강의를 촬영을 하고 촬영된 것을, 어, 학교 제작팀에서 편집을 해주시고 학생분들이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는 그런 강의입니다. 네, 열심히 운전해서 이제 학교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요. 빠르게 가서 또 메이크업을 받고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영상을 찍어야 돼서 <laughs> 네, 또요라고 말씀하시죠.
또요?
제 메이크업을 담당해 주실 선생님이십니다.
그럼 광고해도 돼요?
광고요?
교수님이 좀 약간 피카츄 스타일이라서 눈 감아주세요.
피카츄.
이게 얼굴이 조금 빨간, 특히 볼 쪽이 빨간 스타일이에요.
여기 조금 내려줘야지 화장이 안 쓰고 해서 늘 이거를 화장 전에 쓰고 있어요. 재밌게 하려고 재밌게 하는데 실례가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다른 사람이 됐군요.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. 네, 이제 영상을 찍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네네.
<laughs>
네, 여기는 바로 바로 앞에 이렇게 스튜디오가 있어요.
왼쪽에 그 강아지 왼쪽에 왼쪽에 그 그림 있잖아요. 네, 왼쪽에.
렌터카를 인수하러 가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렌트카를 인수해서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사무실에 잠깐 갔다가 바로 멘토링을 하러 갔습니다. 일자리 관련해서 멘토링도 하고 또 이제 크리에이터들, 신규 크리에이터들을 멘토링을 해드리고 좋은 크리에이터로 이제 육성될 수 있게 이렇게 방법도 알려드리고 뭐 고충도 들어드리고 그런 멘토링을 진행을 했고요. 호텔로 가자마자 이제 어, 사이버대학교 강의, 원격으로 라이브 강의를 하기로 학생분들과 약속이 돼서 라이브 강의를 잠시 진행할 것 같고, 또 그게 끝나면은 이제 오늘 회사에 관련된 일들이나 결제 문서들 이런 것들 확인도 하고 아마 가자마자 또 일하고 늦게 잠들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삼십구 분입니다. 저기 바깥을 보시면 아, 바다가 보입니다. 보이시나요? 지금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저기 건물이 이제 정보화진흥원인데, 오늘 정보화진흥원에서 교장교감 선생님들과 함께 일 인 미디어에 대해서 강연도 하고, 또 이제 학생들도 일 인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어 있고 뭐 여러 가지 개선해야 될 점도 있고 하니까 그런 이야기를 듣고서 어 제가 제 사업에도 좀 반영하고자 합니다.
네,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이나 일요일 한 번씩은 거의 부모님께 아들을 이렇게 맡기고 있습니다. 아내가 임신을 해서 많이 힘들기 때문에 또 저는 주말에도 일을 하느라고 아들한테도 미안하기는 하지만 이제 할머니 댁으로 가고 있습니다. 하준아, 여기 보고 인사해. 안녕하세요 해.
안녕하세요.
지금 어디 가요?
지금 어디 가요?
<laughs> 네, 이제 할머니 댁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우리 가볼까요?
네!
네, 가봅시다.
재밌다.
재밌다. 조심 조심 조심.
할아버지 맞아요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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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오빠 내려줄게. 손 손. 일로와, 짐 가져가야지.
안녕하세요.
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지.
손 씻어야 돼요.
아니, 안 씻어도 돼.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안아드리고 어 옷도 벗고.
안녕하세요.
얼굴 왜 그래?
<laughs>
지난번 그거야? 얼굴? 응? 얼굴 반창고 붙였던 거야?
네, 운전을 하고 가는 동안에 피디님께 받았던 질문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N잡의 장점이라고 하면 어, 말 그대로 이 잡이 되게 많기 때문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 분야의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다른 데 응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제 N잡은 연결고리가 있기는 합니다. 미디어 관련된 것을 공부를 많이 해야 당연히 학생분들을 가르쳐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또 공부를 해야 하고요. 나아가서는 이제 강연 같은 데서도 좋은 인연들을 많이 만납니다. 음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실 좀 시간이 없습니다. 체력적으로도 좀 많이 힘들 수 있고요. 이제 N잡을 하면서 자칫하다가는 내 메인 잡에 어떤 손실이 온다거나 그럴 수가 있겠죠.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 그 잡이 있는데 다른 쪽에 좀 더 집중을 하면서 이도저도 아니게 돼버릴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뿌듯했던 적은 다양한 호칭으로 불려질 때 뿌듯합니다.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제자이고, 누군가에게는 교수이고, 누군가에게는 대표이고, 또 누군가에게는 평가위원이기도 하고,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 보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뿌듯한 것 같고요. 아무튼 좋습니다.